3-2단원 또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봐볼게요. 듣기와 말하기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냥 듣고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지식, 정보, 의견, 감정 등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의미를 공유하게 돼. 그래서 화자와 청자가 어떤 대상이나 사건에 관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나눈다는 거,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 상대방에 대해서 몰랐던 것을 새로 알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의미 공유 과정으로서의 듣기와 말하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하는 사람은 내 의견을 잘 나누기 위해서 의도를 분명하게 드러내서 말해야 되고 청자를 배려하는 말하기를 해야 돼. 선생님이 학생한테 말할 때 선생님 동료 선생님들한테 말하는 것처럼 어렵게 말하면 못 알아듣잖아. 그치? 청자도 들을 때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적절하게 반응을 해줘야 돼. 우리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자꾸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적절하게 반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공감하며 대화하기. 일단 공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에 나도 그렇다고 느끼는 것을 우리가 공감이라고 말을 해. 그렇기 때문에 공감하며 대화하기 자체도 나도 그렇다라고 느끼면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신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할 수 있고요. 말을 들어주는 사람을 신뢰하게 되고 친밀감을 갖게 되고 고민을 해결할 실마리를 갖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감하며 대화하기의 이 기법이 상대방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소극적인 들어주기에서는요, 적절한 몸짓이나 표정, 그리고 격려하기, 정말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맞장구, 우리가 이런 걸 맞장구라고도 하거든요. 그렇구나 하는 그런 태도를 갖는 거라면 적극적인 들어주기는 상대의 말을 다시 반복해, 요약하거나 의미를 재구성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우리 적극적인 들어주기입니다. 여기 파트에서는 소극적인 들어주기하고 적극적인 들어주기를 각 발화 안에서 구별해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런 거 꼭 공부해야 돼요. 아빠와 민호의 이 대화에서 원래 아빠가 나한테 관심 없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아빠가 관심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거, 아빠도 자기 마음을 민호가 다 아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면서 아빠와 민호는 서로 관심을 주고받으며 관심을 표현하고 마음을 주고받으며 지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 그래서 두 사람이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관계도 더 좋아졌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넘어가서 여기 광수하고 은미, 찬호하고 은미의 대화를 보면은 광수는 저런 그랬구나라고 맞장구만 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소극적으로 듣고 소극적으로 공감해 주는 거라면 너가 이런 기분이 되어서 이런 상황이어서 기분이 나빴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거지. 자, 여기에서도 보면은요, 왼쪽 친구하고 오른쪽 친구를 보면은 저런, 그래서 여기 요 부분 선생님이 의미하는 거니까 여기 한 번 더 같이 밑줄 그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광희하고 예나를 보았을 때 광희가 막 열심히 말을 하고 있는데 예나는 태도를 보니까 계속 텔레비전만 바라보고 있는 거지. 그럼 어때? 상대방이 내 말을 잘 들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니겠죠. 여기서 보는 것처럼 청자는 화자 말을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 화자의 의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계속 잘 반응을 해줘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카와 이마의 대화를 볼게요. 조카하고 조카가 물어봤어. 이모, 트라우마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야. 정신적 외상을 경험하고 나서 일어나는 심리적 반응이야. 라고 했을 때 못 알아듣죠. 그래서 이모가 조카의 지식 수준을 고려하지 않고 말했기 때문에 지금 두 사람은 대화가 잘 되지 않았어. 여기까지 한번 같이 보았어요. 선생님이랑 방금 사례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았는데 좀 더 자세하게 한 번씩 더 외워야 합니다. 아시겠죠?